보기의 단어를 잘 모르겠니? 얘들아, 그냥 간단히 답만 찍을게. 요약문 보세요. Folk가 뭐야? Folk. 사람들 또는 뭐 민속. 사람들의 이해들이다. 그 다음 컴마 컴마 삽입 구죠? 문장 구조에서 빼면 뒤에 동사 있죠? Sound. 아리스토텔레스의 움직이는 물체들에 대한 설명과 같은 사람들의 이해들은, 그 다음 동사, 종종 A처럼 들린대. 많은 사람들에게. 야, 그 다음에 여기 표시해봐. 요약문에 뭐가 있어? 연결사가 있잖아. 그러면 엄청 쉽다니까. Even though 밑줄. 뭐야 이거? 비록 뭐뭐 하지만 이거는 앞 뒤에 어떤 내용이 오니? 반대가 오지? 그래서 A랑 B랑 반대라고. 이거 이용하면 보기 추릴 수 있다니까. 이렇게 요약문에 연결사 나오면 되게 쉬워. 비록 그것들은 B하지만. 그러면 반대말로 짝지어진 거 골라봐. 1번 뜻 모르면 써. 1 A번에 1번의 A는 현실적인, 실제적인. 그 다음 valid가 뭐야? valid. 타당한, 합리적인. 반대 아니죠? 2번 sensible 뜻 두 개. 1 현명한, 2 적절한이다. 그 다음 incorrect, correct의 반대, 부정확한. 그럼 적절한, 부정확한, 긍정, 부정, 반대 될 수 있지. 3번 scientific의 반대, 비과학적인, ridiculous, 우스꽝스러운이고. 4번 이거 시험에 무지 많이 나오는 거 알지? Optimistic, 낙관적인, 익숙한. 반대 아니죠? 잠깐만. 비관적인 뭐야? 비관적인? Pessimistic이고요. Pessimistic. 그 다음에 좀 써봐. 그거는 시험에 많이 나오니까 주의자 써봐. 주의자. 주의자는 뭐로 끝나? IST로 끝나요. 그러면 낙관주의자가 뭐야? Optimist죠? Optimist. 비관주의자는 뭐야? Pessimist야. Capitalist가 뭐야? 자본주의자. Socialist, 사회주의자.
그 다음에 저것도 쓰자. 주의, 주의. 낙관주의, 비관주의. 주의가 뭐야? ism이지, ism. Ism. 그래서 optimism, 낙관주의, pessimism, 비관주의. 그쵸? Capitalism, 자본주의, socialism, 사회주의. 그쵸? 잠깐만. Pessimism 맞지? 그 다음에 5번에 conventional, 뭐야? 전통적인, 관습적인. 그 다음 사실의. 야, 반대가 될 만한 건 2번밖에 없잖아. 대충 찍을 수 있고, 조금만 볼게, 조금만. 위로 올라가 봐. 항상 이 문제는 답이 지문에 나온다 그랬다. 자, 많은 일상의 오해들이 있습니다. 분류되는 사람들의 이해들로 classify, 분류되는 매일매일의 오해들이 많이 있대. 야, 이 문장 보면 답이 나온다? 물어볼게. 요약문에 be 앞에 they가 뭐야? Be 앞에 they가 뭐야? 뭘 받아? Be 앞에 they가 사람들의 이해, folk understandings를 받죠. 근데 이 문장에서 folk understandings는 뭐라고요? 이거로 분류되는 오해들이야. 이게 오해들이야. 그쵸? 그러면 사람들의 이해는 긍정적인 거야? 부정적인 거야? 부정적인 거죠? 그래서 B에는 부정적인 말이 들어가서 부정확한이 들어가고 A는 반대니까 긍정적인 말. 그래서 sensible. 선생님은 그렇게 풀었습니다. 그 뒤에는 다 예시야. 넘어갈게 그냥. 밑에 그냥 각자 봐. 기출문제가 하도 많아가지고 그냥 푸는 방법만 설명하고 넘어갈게. 자, 그 다음에 26번 풀어볼게요. 시작.
보겠습니다. 요약문. In ing는 뭐뭐 할 때, when 하면 돼. 가장 A한 스포츠 캠프를 선택할 때 아이들을 위해서 부모들은 make sure, 뭐야? make sure. 뭐뭇을 확실히 하다지. Be sure는 뭐니? Be sure. 확신하다고. That 이하를 확실히 해야만 합니다. That 이하. 코치들이 아이들에게 B한 태도를 가지는 거죠. 자, 보기 보시면 1번 값싼 competitive 뭐야? competitive 뭐야? 경쟁적인, 경쟁이 심한. 잠깐만, 요거 써봐봐. 경쟁하다가 뭐니? compete가 경쟁하다지. 그러면 competition 뭐니? competition 이게 경쟁이고 competitive가 뭐라고요? competitive 이게 경쟁적인, 경쟁이 심한 이거 요거랑 비교하는 문제 많이 나온다. competent. competent가 뭐야? competent. 그치, 요거는 경쟁력 있는, 능력 있느냐, 능력 있는. 요거 두 개 구분해야 돼. 그 다음에 2번 어려운, 도전적인, demanding이 뭐게? demand가 요구하다니까. 요구가 많으냐. 3번 유명한, 사교적인. 4번 집중적인, liberal. 뭐야? liberal. 뭐 자유주의적인, 뭐 자유로운. 5번 suitable, 적절한, 배려심 있는. 자, 위로 가자. 스포츠 캠프를 run이 뭐지? 운영하단데 우리 나온 김에 run 빨리 정리할게. 달리다 빼고, 달리다 빼고 무슨 뜻이 있니? 첫 번째 여기 나온 거 manage, 운영하다의 뜻이 있고요. 두 번째가 선거에 달려 출마하다의 뜻이 있는데 이때는 거의 뒤에 전치사 for 또는 against가 온다.
그 다음에 뭐 election, 뭐 선거가 오겠죠? for가 오면 뭐뭐에 출마하다고 against가 뭐야? 뭐뭐에 대항해서 출마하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이 형식에 쓰이죠? run은 뒤에 형용사가 오면 뭐야? 어떠어떤 상태로 달리다가 뭐야? 어떠어떤 상태가 되다야, 되다. Run short가 뭐죠? Run short. 부족하게 되다. 그 다음에 4번이 달리다야. 자, 간다. 스포츠 캠프를 운영하는 사람들은 아이에 대해서 먼저 생각을 합니다. 그들은 최선을 다합니다. 즐길 수 있고 보호하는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In which 환경 대입해. 그 환경 속에서 아이들은 편안하고 안전함을 느끼죠. 불행하게도 캠프의 몇몇 스포츠 코치들은 때때로 여기 답 나온다. Over enthusiastic. 뭐야? Over enthusiastic. 과도하게 열정적인 이 됩니다. In their desire to help the children excel. 아이들이 뛰어나도록 돕는 그들의 욕망에서. 한 문장만 더. 결과적으로 그들은 아이들에게 put pressure, 압박을 가하죠. 뭐 하도록? 쭉 나와. 높은 수준에서 경기하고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이기고 요거 외우자. 요거 밑줄. At all cost. 이거 뭐라고요? cost가 대가니까 모든 대가가 뭐야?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라는 뜻이야. 많이 나온다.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이기고 계속 경기하도록 심지어 그들이 다치게 될 때조차 하도록 그들에게 압박을 가합니다. 그러면 뉘앙스가 코치는 과도하게 열정적이 되면 된다야, 안 된다야? 안 된다지? 자, 여기서 B를 구하자. 어떤 태도 구해야 돼? 아닌 거 지워봐. 1번 경쟁적인 아니죠. 그쵸? 그 다음에 요구가 많으면 안 되지. 2번 지우고. 그쵸? 1번, 2번 지우고. 야, 그 다음에 둘 중에 하나 나오면 나머지 하나가 지문 속에 나오나 쭉 훑어봐봐. famous나 intensive나 suitable 이 나옵니까? 아니면 유의어가 나와? 잘 못 찾겠지. 이거는 안 나와. 그래서 내용으로 풀어야 되는데 답 나오지 않냐?
어떤 스포츠 캠프를 선택할 때야, 부모들이? 적절한이겠죠? 그리고 B는 뭐겠어? 배려하는, 보살피는. 그쵸? 그래서 5번이 됩니다. 알겠지? 물론 끝까지 읽으면 답 쉽게 나오는데 이거는 답의 단서가 좀 없다. 자, 넘어갑니다. 좀만 하고 쉴 테니까 집중. 자, 27번. 시작. 야, 니네 읽을 때 한 번만 읽어. 왔다 갔다 하지 말라 그랬어. 읽다가 해석 안 된다고 앞으로 가면 안 돼. 한 번만 그냥 쭉쭉 읽어. 웬만하면 한국말로 해석하지 마. 뭐야? 여기 바뀌었구나. 씨. 풀었니? 자, 풀어보겠습니다. 요약문 봐라. 서양인들은 come to가 뭐니? 뭐뭐하게 되다로 해석할 수 있지? 정리하자. 뭐뭐하게 되다. come 대신에 come, get, 또 go, 배우다, learn 다 돼. 딱 네 개다. to 하면요, 뭐뭐하게 되다로 해석할 수 있다.
네 개 외워. Come, get, go, learn. 외워. Come, get, go, learn. 사람들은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That 이하를 그들의 A한 행동을 향한 견해가. 그 다음 found는 과거 동사가 아니야. PP야. 어디까지가 PP야? Cultures까지. 그게 뭐 꾸며줘? 앞에 behavior 꾸며줘. 토착 문화에서 발견되는 A한 행동을 향한 그들의 견해가까지가 주어다. B하다 라는 것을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자, 보기 1번 religious 알지? 종교적인. 그 다음 righteous 뭐야? righteous 뭐 의로운, 의로운. 그 다음에 2번, 아, 이게 아까 내가 설명한 거구나. 그쵸? 2번에 distinctive, different의 유의어야. 독특한, 다른. Acceptable, 받아들일 수 있는, 용인되는. 아, 5번에 biased, 뭐야? biased. bias가 편견이니까 편견에 사로잡힌. 자, 위로 가겠습니다. 사회과학의 rise, 등장으로 그리고 특별히 1930년대와 그 후에 anthropology, 무슨 학? 인류학이죠? 의 등장으로 words like savage and primitive. Savage 뭐야? Savage. 야, 야만적인 애들이 남의 물건 sav이잖아. Savage 뭐야? 야만적인. 그쵸? 야만적인 그리고 primitive 뭐야? 원시적인인데 이거 지금 세 번째 한다. 불러봐. 비슷한 단어 세 개. 자, 첫 번째. Primary. 뭐야? Primary. 그치? 주요한. 그 다음 primate. 뭐야? Primate. 그렇지. 영장류야, 이거는. 명사야. Prime. 뭐야? 뭐, 최고의. Primitive. 원시적인. 자, 간다. 야만적인 그리고 원시적인과 같은 단어들이 사라지기 시작했대. 문화 연구의 어휘에서. Along with the notion that. That 이하는 notion의 동격절이죠. That 이하라는 개념과 함께. That 이하. The people who, 얘들아, 관계 대명사 절이 어디까지야? 쭉 봐봐.
두 번째 동사 앞에서 끊는다. 그치? Labels까지죠? 이 라벨 알지? 라벨. 꼬리표. 이 꼬리표를 한때 간직했었던 borne, bear의 PP야. 간직하다. 간직했었던 사람들은 나타낸다. 생물학적으로 덜 진화된 인간의 형태를 나타낸다 라는 개념도 사라졌대. 오케이? 물어보자. 이 꼬리표가 뭐죠? 이 꼬리표 뭐야? 이거잖아. 야만적인, 원시적인 이거를 가리키는 거죠. 그러면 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야? 원시인들이야, 원시인들. 어? 뭐 네안데르탈인, 뭐 크로마뇽인, 오스트랄로피테쿠스, 어? 원시인들이라고. 원시인들이 진화가 덜 됐다는 개념이 사라졌대. 알겠어? 그 다음, 의학은 어떤 차이도 발견할 수 없었습니다. 이전 원시인의 뇌 속에서. 아, 여기서 primitive는 명사다. 여기선 원시적인이 아니고 원시인이다. 그 다음에 to 이하가 뭐 꾸며줘? To 이하가 difference 꾸며줘. 오케이? 숙어 밑줄. Account for. 이거 엄청 중요한 거 알지? Account for. 자, 세 가지 뜻. 뭡니까? 첫 번째, explain, explain, 설명하다. 이게 정말 중요한 거다. 두 번째, 뭐뭐의 원인이 되다. 근데 결국 1번이랑 같은 말이야. 그치? 설명하다, 원인이 되다. 비슷하지? 세 번째는 뭐야? 차지하다인데, 이때는 뒤에 뭐가 온다고? 숫자가 와요. 그러면 차지하다. 그래서 도표 문제에서 이거 나오면 무조건 차지하다야. 여기선 뭐야? 설명하다. 그들의 다른 행동을 설명할 어떤 차이도 원시인 뇌 속에서 발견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 원시인 뇌랑 지금 현대인의 뇌랑 똑같다고. 어? 옛날 사람이라고 멍청했던 게 아니라고. 여긴 없는데 실제로 선생님이 어떤 신문 보니까 더 똑똑했대. 옛날에 원시인들이 더 똑똑했대. 머리가 크니까. 머리 크면 원래 더 똑똑하잖아. 그치? 용량이 크니까. 오케이? 그러면 잘 봐. 여기서 their가 누구니?
여기서 칠판, 칠판, 여기서 their가 누구야? 원시인들이지. 그 다음에 요약문 봐, 요약문. 요약문에 found in native cultures. 원시 문화에서 발견되는 이것도 원시인이지. 똑같지? 그치? 그래서 그리고 또 behavior, behavior 똑같지? 똑같지? 맞잖아. A 뒤에 behavior, 여기도 behavior 똑같지? 그래서 A에는 뭐가 온다고? 요게 온다고. 네모. Different가 온다고. 근데 아까 설명했다시피 different의 동의어가 있잖아. 동의어가 뭐야? distinctive 아니야. 그래서 이럴 땐 동의어 찍으라고. 알겠지? 그래서 2번 아니면 5번이고요. B는 안 나온다. 내용으로 풀어야 되는데 뭐니? 답 뭐니? 얘들아, 원시인이 진화가 덜 됐다는 개념이 사라졌대. 그러면 B에 뭐 들어가? 원시 문화에서 발견되는 다른 행동을 향한 그들의 견해가 사라졌으니까 편견에 사로잡혔다는 것을 인정한 거지. 그래서 사라진 거죠. 그래서 답은 5번. 알겠지? 자, 한 몇 개, 한 두 개만 더 하고 쉴게. 자, 28번으로 가겠습니다. 시작!